수 있는데 돈 문제는 참 예민하지 않습니까? 그런 걸 얘기한다는 것은 특히 이런 공개 편지에서 언급하는 것이 더욱 그렇죠. 그래서 너희들이 돈을 보내줘서 내 형편이 많이 나아졌다. 참 고맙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단 말이죠. 그러니까 너희 도움으로 나는 풍족해졌다. Thank you very much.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향기로운 제물이라 뭐 이런 얘기를 써요. 몇 절이죠? 18절 뒤에 있죠. 감사하다는 말보다는 너희가 한 것이 하나님께 대한 제물이다. 사실 나는 어떤 형편에도 견딜 수 있다. 도움을 받은 사람의 입장으로는 말하기 그렇게 쉽지 않은 내용이라고 생각이 돼요. 도움을 준 건 고마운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도움을 준 건 고마운데 사실 나는 그런 도움이 없어도 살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그죠? 이게 지금 자기를 서포트한 교회에 대고 그것도 기록으로 할 얘기입니까? 전화로도 하면 또 몰라도? 조금 약간 좀 무례함이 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기까지 하죠. 이 편지를 보고 빌립보 교회 당회가 모여갖고 이 사람 안 되겠다. 전혀 appreciation이 없네. 그리고 이제 지원을 끊을 수도 있죠. 그 다음 달부터. 기분이 상당히 안 좋네, 그러면서. 빌립보 교인들의 재정적 도움에 대하여 감사해야 될 사도 바울이 조금 좀 오버해도 시원찮아요. 약간 그 무리수를 드는 듯한 자신의 간증을 지금 해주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뭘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근데 그 이유는 위에서 지금 아까 조금 전에 우리가 4장 9절까지를 쭉 얘기했잖아요. 네 가지 부탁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근데 그 네 가지 얘기한 것의 그 결론을 이 부분에서 조금 얘기하고 있지 않은가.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제가 이제 이해하기는 그렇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이제 특별히 이제 상진형제는 쪽집게 상진형제는 보겠죠. 이제 이게 맞나 틀리나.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부분을 가지고 9절까지 했던 내용의 결론을 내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는데, 제가 좀 설명을 드리죠. 그 사도 바울은 자기 간증을 통해서 그 빌립보 교회뿐만 아니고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아주 중요한 믿음의 원리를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데 바로 자족하는 삶이에요. Contentment. 그래서 자족하는 삶은 선천적으로 얻어지는 어떤 기프트, 은사가 아니래요. 여기 11절을 보니까 자족하는 법을 뭐라고 돼 있어요? 배웠다고 돼 있다.
배웠다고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12절에도 뒤에 보면 배부르든 배고프든 풍족하든 궁핍하든 모든 형편에 처하는 비결을 어떻게? 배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배워서 가능해진 거예요. 훈련이 필요합니다. 어떤 형편에서도 살아갈 수 있는 비결, 어떤 처지에 있든지 content 할 수 있는 비결, 그걸 배웠대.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이거지. 우리는 모두 다 지금 뭐 피부로 느끼는 것이 환경과 그 형편에 영향을 받고 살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좋은 곳에 이동하며 살지 않습니까? 한국 부모님 같은 경우 저희도 지금 그 파도에 있지만 한국 부모님들은 애가 없을 때는 플러싱에 살다가 애들이 조금 자라기 시작하면 베이사이드로 옮깁니다. 베이사이드에 그 초등학교가 좋대. 남지의 자매님 잘 듣고 있잖아요, 지금. 어떻게 초등학교가 좋다. <clears throat> 베이사이드. 근데 애들이 커서 중학교를 가면 베이사이드 쪽에 중학교가 안 좋아. 바닥을 쳐. 전부 롱아일랜드로 들어가. 롱아일랜드. 거기가 좀 좋다고. 거기 짐 싸들고 거기 들어가요. 그것도 막 들어오면 또 안 받아주니까 한 5학년 때, 4학년 때 들어가. 거기서 또 다니다가. 그 다음에 애들 다 대학 가면 다시 플러싱에 나와. 아유, 시원하다. 플러싱이 막 살기 좋대잖아. 그냥 걸어나가면 그냥 짬뽕도 먹고 라면도 사 먹고 그냥 걸어가면서 쇼핑도 하고. 그래서 자기가 편한 그 환경이나 형편에 따라서 이동한단 말이죠. 그죠? 영향을 받고 살아요. 근데 이동할 수 있는 그 형편이 안 되면 자기가 형편을 좋게 만들잖아요. 열심히 돈 벌어서 그 동네 좋은 집을 사고 좋은 차를 사고 스펙을 올려서 좋은 배우자를 만들고 그렇게 살아가잖아요. 고대 문명의 발상지도 다 강가에 있잖아요. 강가가 더 환경이 좋기 때문에. 물이 있어야 사람이 사니까. 근데 사도 바울의 오늘 말은 그런 형편과 처지에 관계없이 regardless of what kind of environment you are in, I am content. 만족하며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 형편과 처지에 영향을 받지 않는 사람. 환경을 뛰어 beyond environment, beyond whatever surroundings. 그를 옥에 가두던 풀어주던 그의 삶에 별 영향이 없어요. 그가 사막을 가든 옥토를 지나가든 별 영향이 없어요. 그래서 13절의 고백이 그래서 나오는 거잖아요. 같이 읽고 13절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 고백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좋은 환경과 형편을 찾아갈 수 있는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고, 좋은 형편과 형편을 만들어가는 사람은 굉장히 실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형편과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는 사람은 무서운 사람입니다. 왜? 이 사람을 아무리 내가 쥐어짜고 뭐 해도 영향을 안 받아. 그래서 문제는 내가 어떠한 환경에 처해 있느냐가 문제가 아니고 뭐가 문제예요? 뭐가 문제예요? 13절 다시 읽습니다. 13절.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셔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느니라. 그 다른 버전이 그랬죠. 우리 그거 저기 액자에다가 해놓잖아요. 이 시간 빨리 고백하세요. 그거 집에 액자에 해놓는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느니라. 오늘 전체 말씀에 따르면 오늘 이 13절을 앞뒤 둘로 가르면 액센트가 어디 있어요? 앞에 있어, 뒤에 있어? 후반부에 있어요, 전반부에 있어요? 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그가 전반부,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느니라. 액센트가 어디 있어요? 전반부. 근데 우리는 뭘 더 좋아해? 후반부를 좋아하죠. Yes! 할 수 있다. 그것만 좋아해. 전반부는 다 잊어먹고. The question is whether you are in Him. That's the question. That's what matters much more. Not whether you can do something or not, but whether you stay in the Lord or not. 그래서 이 자기 간증을 하는 것이 지금 9절까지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을 얘기했단 말이에요, 바울이. 그리고 자기 간증이 나와 있어요. 사실 나 너희들보다 산전수전 훨씬 겪은 사람인데 I can do everything. In whom? In the one who gives me the strength. So what is the question? 내가 그 안에 거하고 있는가? 빌립보 교인들이 이 말을 들으면 자기들한테 적용을 하겠죠. 얼마나 큰 용기와 위로를 주는 말씀입니까? 2000년이 지난 이 시간에도. 진정한 크리스찬의 모습이란 어떤 것입니까? 가난한 곳에 태어났지만 예수 믿고 자수성가해서 성공하는 겁니까? 불우한 환경에 자랐지만 열심히 노력하여 인간 승리를 보여주는 것입니까? 한국에서 별별 일 없었지만은 정말 예수 믿고 유학 와서 이 백인이 득세하는 미국 사회의 주류로 진출해서 목소리를 내는 것입니까?
Is that what Christianity is all about? Is that because why Jesus died for us? 이것을 위해 우리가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오늘 본문은 그런 것 전혀 차원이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죠? 비바람 폭풍우 치는 세상 속에서 뿌리 깊은 나무와 같이 굳건하고 자기만 챙기는 보편적 이기심과 분열의 패역한 문화 속에서 넉넉한 양보와 겸손으로 화합을 이끌어내고 걱정이 넘실거리는 염려의 바닷속에서 흔들림 없는 평강의 배에 노를 저으며 궁핍함으로 찌든 불만이 팽배한 군중 속에서 만족함의 미소를 나누어 주는 자들. Reality and surroundings stays the exactly same. But there is a one thing that has been changed. 한 가지가 뭐가 변해요? 사람이 변한 것입니다. 어떻게? 여러분과 제가 주 안에 거할 때. That's how you and I can make change. 이것이 진정한 크리스천의 모습이 아니겠냐. 이것이 여러분과 제가 이 맨하탄에 demonstrate하고 proclaim 해야 될 a kingdom of God. 사랑하는 CMC 형제자매 여러분, 새 학기 새로운 계절을 시작하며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번 이번 주 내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Am I staying in the Lord? 나는 주 안에 거한 사람인가? 이제부터라도 우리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이 거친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주위를 돌아보아서 섬기며 주의 나라를 증거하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그동안 두 달에 걸쳐서 빌립보서를 통해서 말씀을 저에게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말씀을 기억하고 한 주일 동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